최근에 또 뭐 기념일 같은 게 많은가 봐요. 보니까 뭐 데칼도 주고요. 그 다음에 뭐 기간 한정 판매도 하네요. 자, 우선 뭐 파리 해방 기념 해가지고 프랑스 관련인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요 데칼 두 개를 줍니다. 데칼하고 장식물이네요. 살짝 모자 같은 건데 요거 코인 같은 거고요. 아, 근데 요 데칼이고요. 그 다음에 요 장식물 요거 그것도 줍니다. 자, 기간은 보니까 팔월 십구일 저녁 여섯 시까지 이고 뭐 삼 랭크 이상 프랑스 지상 장비로 해야 되네요. 음, 삼 랭크 이상의 프랑스 지상 장비로 칠십 퍼센트 이상 하면은 요거 받습니다. 그리고 또 미국 공수부대의 날 기념해가지고 이번에는 데칼하고 그 다음 기간 한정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아, 얘는 십구일까지인가? 음, 기간은 똑같습니다. 팔월 십구일 저녁 여섯 시까지고요. 자, 이거는 일단은 데칼은 요걸 줘요. 오, 이건 괜찮은데? 오, 나쁘지 않은데요. 자, 이걸 주고, 그러니까 삼 랭크 이상의 미국 항공기로 이번에는, 조금 전에는 프랑스 지상 장비였잖아. 그러니까 미국, 어, 비행기 타면 돼요. 어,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의 활동량을 기록하면은 세 번만 타면은 이제 받습니다. 시작하자마자 폭직하지 않으면은 뭐 끝까지 살아남으면 될 거예요. 그리고 요 장비 유에이치아이씨 엑스엠 삼십 요거를 팔천구백십 골든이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십구일 저녁 여섯 시까지입니다. 요거는 좀 게임 내에서 어떤 장비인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돌아왔고요. 미국의 헬리콥터고 이거네요. 음, 랭크는 오 랭크. 자, 오 랭크 팔 점 칠 비알입니다. 보통 헬리콥터는 딴 거보다 멀리서, 어, 유도무장으로 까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 그게 뭐지? 이건가 본데? 이거 아닐까요? 토우 미사일. 세 발, 세 발, 세 발이면 여섯 발이네요. 예, 토우 여섯 발 있네요. 팔 점 삼인데 토우 세 발? 아, 여섯 발. 아, 팔 점 칠인데? 너무 좋겠는데? 이거 무장되나? 비지엠 토우, 어, 되네요. 봅시다. 그럼 육 킬 할 수 있다는 말이잖아. 아, 팔 점 칠에서, 씨. 헬기 대응도 힘들 건데. 짜증나겠다. 저기 있죠? 무장 선택. 어, 됐지. 아, 나 이거 단축키를 바꿨나 보네. 화면 설정하는 거를. 이거 뭐, 뭘로 바꿨는지 모르겠다. 잠깐. 목표 지정 이거였나? 화면 설정해야 되는데. 입지를 못하나. 이거 네모난 칸을 여기다 넣어야 되거든요. 뭐지? 어, 이거네. 어, 되네.
되네요. 자, 네모난 칸 밖에 벗어나기 전에 까야 돼. 어, 어, 그래도 나가는 건 나가지네요. 와, 씨. 잠깐만. 이렇게 해서. 아, 이 줌이 좀 약하네요. 이제 비알 때문이겠죠. 줌이 좀 약하네. 음. 아, 이걸로는 안 되나 보네. 잠깐만요. hovering 끄고. 아, 이쪽, 이쪽 봐야 되네. 아, 이렇게 해야 되네. 음. 쏘는 게 이제 시점을 고정시켜야 되는 그런 게 좀 있네요. 조금 쉽지는 않겠다. <clears throat> 그리고 한, 한 번에 여러 마리 쏠 수는 없네요. 그러니까 두 발을 쏠 수는 있겠지만 쏘고 나서 이제 엉뚱한 데 가니까 한 번에 여러 마리를 쏠 수는 없겠다. 이리 가자. 뭐야, 뭐, 나 어디까지 온 거야? 음. 자, 그러니까 쏘는 게 쉽진 않네요. 요, 이제 미사일을 쏘려면 미사일 포구가 향하는 지점 있잖아. 그 지점을 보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게 이제 좀 고성능 기체일수록 보는 지점이 넓어요. 그래서 막 대충 이렇게 봐도 이 막, 그러니까 이, 이런 쪽으로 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딱 나기, 내가 쏘고 싶은 곳을 딱 주시를 해야 되네요. 근데 이제 팔 점 칠이라는 비알을 감안해 보자면 뭐 이거가 뭐 그래 나쁘다는 생각 안 듭니다. 한번 더 해보자. 참고로 제가 잘 못하는 거 아시죠? 헬기는 실전에서 운영해 본 적도 없어요. 근데 이제 하도 이제 판매도 많이 하고 이것도 일종의 항공기이긴 하잖아요. 그래서 조금 궁금해가지고 조금 찾아본 정도. 어떻게 하는지. 일단은 이제 시점을 이렇게 고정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의미냐면 조금 더 틀어봐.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요, 요 이게 미사일 쏘는 반경 있잖아. 시크 범위라고 해야 돼. 그렇지. 시크 범위인 거예요. 저거를 저기다 갖다 놓는 거야. 그런 다음에 무장을 선택하고 쏠게요. 쏘면은 요 이렇게 내가 보고 있는 쪽으로 날아가는 거야. 근데 보통 줌이 진짜 크거든요. 얘는 줌이 작다. 잘 보고 해야 되겠다. 눈 빠지겠다. 이게 보통 배줌하면 완전 진짜 엄청 크게 보여주거든요. 이건 그렇게는 안 보여주네. 그리고 보셨다시피 생각보다 화력이 그리 좋지도 않네요. 예. 화력이 그리 썩 좋지도 않네. 밑으로 좀 내려봐봐. 이제 스로틀을 조금 낮췄습니다. 음. 그래도 멀리서 쏠 수 있다는 거하고 요 비알 팔 점 칠 비알 때에서 그렇게 뛰어난 대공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대공이 막 그렇게 압도적으로 얘를 상대할 만한 대공이 없을 거예요. 그걸 감안하자면 뭐 이 정도가 밸런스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 고비알 비, 그 뭐냐 헬기 가면은 줌은 이렇게 배줌하잖아요. 진짜 막 이, 이따만해요. 그냥 조준하기는 편해요. 근데 얘는 조준하기 되게 힘드네. 음.
음, 그러네요. 음. 자, 마지막 한 발 쏘보겠습니다. 자, 대충 어떻게 운영하는지는 아마 헬기 타시는 분들은 저보다 훨씬 더 잘 알 겁니다. 자, 그 요런 느낌이라는 것만 좀 알려드릴게요. 자, 아무튼 지금 이거를 아, 팔천구백십 골든 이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전에 프랑스 데칼하고 그 다음에 미국의 이 데칼이랑 그 다음에 요거 장비, 그러니까 프랑스는 장식물도 있죠. 이렇게 지금 이, 이벤트 행사하고 있습니다. 팔월 십구일 저녁 여섯 시까지요. 아, 뭐 생각 있으신 분들은 확인 한번 해보십시오. 끝!